우리 다 함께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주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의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묵상 기도하십니다. 내 집이 하나님 앞에 이같이 아니하냐. 하나님이 나와 더불어 영원한 언약을 세우사 만사에 구비하고 견고하게 하셨으니 나의 모든 구원과 나의 모든 소원을 어찌 이루지 아니하시랴. 아멘. 만민의 소망이요 구원의 빛이신 하나님 아버지, 어둡고 혼탁한 세상을 길이 참아주시고 용서하시어 광명의 찬란한 빛으로 새로운 역사를 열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한 해를 살고자 새로운 뜻을 세우고 새 일을 가슴에 품으며 새로운 결단을 가지고 주님의 인도함을 받고자 원합니다. 생명의 양식으로 채워주시는 은혜의 물결 따라 새로운 영으로 새 역사를 감당하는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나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헌신을 다짐하는 이 시간을 통하여 주님의 인자하심과 구원을 찬송하는 기쁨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64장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5장 14절로 15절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아멘. 여러분은 비가 장대같이 쏟아지는 칠흑같이 어두운 밤에 가구 한 채도 없고 등불 하나 비치지 않는 곳을 걸어본 적이 있습니까? 군인들은 야외 훈련을 하면서 이런 경험을 할 때가 자주 있습니다. 비가 퍼붓는 가운데 주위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캄캄하고 외딴 장소에서 발걸음을 옮겨가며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소름이 돋는 것을 느꼈을 것입니다. 이때 멀리 한 가옥에서 밝은 빛이 흘러나오는 것을 보았을 때 그 감격은 얼마나 크겠습니까? 분명 이를 체험한 사람만이 그 엄청난 감격을 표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을 따르는 자들을 향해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우리가 그토록 대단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어두운 세상의 빛이 됩니까? 태양과 같이 빛나는 그리스도의 영광이 성령을 통해 믿는 자들 안에 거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분명하게 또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두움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예수님은 우리의 인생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십니다. 예수님은 그를 영접한 자에게 이 빛을 환하게 비추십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빛을 가진 자마다 그 인생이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밝히 아는 것입니다. 어둠 가운데 사는 사람은 자신의 가는 길을 알지 못합니다. 그가 아무리 고상한 학문과 지식을 소유하고 똑똑하다 할지라도 그 마음의 빛이 없으면 인생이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조차 알지 못합니다. 아무리 눈을 크게 뜨고 살핀다 할지라도 깜깜한 어둠 가운데 있으니 앞길을 분간할 수 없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우리 안에 있는 이 빛을 비추라고 하셨습니다. 불이 켜져 있으면 산 위에 있는 동네가 그 빛으로 환히 드러납니다. 또한 등불을 켜는 사람마다 그 불을 침상 아래 두지 않고 높은 데 매달아 놓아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추게 합니다. 이처럼 그리스도인의 선함과 착한 행실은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안에 있는 등불을 높이 비추어야 합니다. 자기의 유익을 위해 그리스도의 빛을 말 아래 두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빛을 사랑하는 자마다 빛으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우리에게 보이는 그리스도의 빛을 힘껏 비춰야 합니다. 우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그리할 때에 슬픔과 절망의 어둠에 있는 자들이 빛으로 나오게 될 것입니다. 그리하여 마귀의 압제에서 벗어난 자유와 기쁨과 소망으로 그들의 인생이 환하게 밝아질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찬양받으실 하나님 아버지, 연약한 인생을 구원하여 영광의 나라 백성 되게 하시고 또 아름다운 꿈과 소망을 심어주시어 매일 기쁨으로 생활하게 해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새로 맞은 이 한 해 동안 주를 더욱 사랑하며 주를 더욱 깊이 알아갈 수 있는 성숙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의지하고 주의 성결을 의지하여 험한 세상 가운데서 담대히 맞서 승리하고 하나님 나라의 영광에 이르기까지 신앙의 정절을 지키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582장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이 한 해도 성공적인 인생을 사시기를 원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까지는 아니고 이제부터입니다. 이제부터 어떻게 사시겠습니까? 어떤 목표의식과 가치관을 가지고 사시려고 생각하셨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그분은 전능하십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당세의 완전한 자로 세우시기를 원하십니다. 세상을 본받지 말고 주님과 동행하십시오. 절제하고 근면하고 경건하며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해드리십시오. 그리고 이 사회의 구조적 죄악을 근절해 가는데 앞장선 자로 살아가십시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믿고 나아갑시다. 승리가 우리를 반겨줄 것입니다. 찬송가 635장 주기도송을 부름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끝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땅의 모든 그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